제 나이 13살 부모님의 이혼으로 아빠와 함께 살게 되었어요. 엄마라는 이름을 지우고 살게 되었죠. 사실 제 입으로 말하기 부끄럽지만 엄마가 다른 남자와 바람이 났거든요. 그렇게 이혼하게 된 저희 아빠는 이제 곧 중학생이 될 저와 둘이 살게 되었어요. 아빠는 어린 제가 아무것도 모를 거라고 생각했지만 저는 다 알고 있었어요. 분명한 잘못이 누구한테 있는 건지를 말이죠. 제 앞에서 애써 괜찮은 척하는 아빠를 위해 그 이후로 엄마 이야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만큼 빨리 철이 들어야 했어요. 미대를 나온 아빠는 저를 키우기 위해서 화가의 꿈을 포기하셨어요. 동네에서 분식집을 하시면서 제가 엄마의 빈자리를 느끼지 못하게 서포트해 주셨고 제가 하루라도 빨리 어른이 되어서 아빠 어깨에 짐을 덜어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코피나도록 공부했고 로스쿨에 진학해서 변호사가 되었죠. 변호사 면허증 나오는 날 아빠는 엄마 없이도 잘 자라줘서 고맙다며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처음 보는 아빠의 눈물에 저도 아빠 품에서 6살짜리 아이가 된 듯 펑펑 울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변호사 생활은 어렵긴 했지만 배울 것도 많았고 아빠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니 힘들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들더라고요. 로펌의 막내 변호사로 일하던 저는 스타트업 회사의 특허 관련 자문을 맡게 되면서 한 남자를 알게 되었어요. 그저 좋은 프로그램은 만들면 된다고 생각한 의뢰인은 특허를 낼 생각을 못했고 다른 업체에서 먼저 낸 특허 때문에 2년 동안 밤잠 안 자며 개발해서 내놓은 어플이 특허 소송에 걸렸던 거죠. 시작도 못 해보고 개발비를 다 날릴 위기에 놓인 상황이었어요. 자세히 살펴보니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그와 일주일에 두세 번 만나면서 소송 준비를 했고 재판 결과 승소해서 무사히 그가 어플을 출시할 수 있게 도울 수 있었어요. 재판 한 달쯤 후인가 그에게 연락이 왔는데요. 최 변호사님, 혹시 저 기억하세요? 저 신동훈이에요. 의뢰인들한테 전화 오면 대부분 안 좋은 일로 오는 경우가 많아서 무슨 일이 생긴 건가 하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는 저 덕분에 어플이 대박났다더군요. 꼭 한번 식사 대접하고 싶다고 했죠. 사실 그냥 저는 돈 받고 제가 할 일을 했을 뿐인데 식사 대접은 너무 부담스러워서 몇 차례나 거절했지만 그는 꽤나 집요한 구석이 있었어요. 그의 집요함에 못 이기는 척 식사 자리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를 보고 두 가지 놀라운 점이 있었어요. 소송 준비하는 내내 그냥 계속 추리닝 차림의 모습이었었는데 한 달 만에 만난 그는 그때와 전혀 다른 성공한 사업가의 모습을 보이는 듯 했죠.
그 상황에 또 한 번 놀라고 그가 최소 30대 중반으로 보이는 노안이라는 거였습니다. 사실 저도 로스쿨에 변시까지 준비한다고 고시원에서 박혀 고생했다 보니 한 노안한다는 소리 듣는 사람인데 그 역시 매일 컴퓨터 앞에서 코딩만 하다 보니 얼굴이 팍 삭아버렸다고 껄껄 웃더라고요. 우리는 30살 동갑이었거든요. 참 특이하게도 노안이라는 공통점은 사이를 더 친밀하게 만들어줬어요. 가끔 소주 한잔하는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죠. 그렇게 1년간 애매한 관계가 지속되던 저희는 그의 고백으로 사귀게 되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는 소송 당시 때부터 관심이 있었고 밥 먹자고 연락했고 1년간 계속해서 자기 마음을 드러냈는데도 공부한다고 고시촌에 박혀있다 보니 연애 세포가 다 죽어버렸던 제가 1년 동안 그걸 알아차리지도 못했던 거였어요. 고백을 받고서야 저도 그에게 관심이 있었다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30 넘어 처음 해보는 연애는 너무나 설레이는 일이었습니다. 그와의 결혼까지 꿈꾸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어느 날 뜬금없이 18년 전 저와 아빠를 버리고 떠난 엄마가 제 결혼의 큰 걸림돌로 등장하게 되었어요. 슬슬 결혼할 나이도 되면서 남자친구는 자신의 엄마가 운영하는 카페로 저를 초대했어요. 예비 시어머님께 잘 보이고 싶었던 저는 미용실까지 가서 평소 잘 하지도 않는 메이크업까지 받고 찾아뵙게 되었어요. 예비 시모께서는 남자친구가 제 자랑을 하도 해서 질투날 지경이었는데 제 모습을 보니 그럴만하다고 예뻐해 주셨고 집안에 변호사 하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면서 만족스러워 하셨어요. 긴장 많이 하고 있었는데 너무 환영해 주시는 예비 시모 덕에 긴장도 풀리면서 이런저런 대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좋기만 할 것 같던 분위기는 예비 시모의 부모님 안부를 묻는 질문 하나에 얼음장처럼 차가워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부모님은 뭐 하시니? 아빠 엄마의 이혼이 부끄러운 건 아니었어요. 아빠는 저를 잘 키우셨으니까요. 그래도 어떻게 말해야 하나 잠깐 고민이 되더라고요. 어차피 결혼할 사이도 숨길 문제도 아니라고 생각해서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사실은 저희 부모님이 제가 어릴 때 이혼하셔서 지금은 아빠랑 함께 살고 있어요. 순간 예비 시모의 얼굴에 표정이 바뀌셨는데요. 이야기 잘 들었다. 이제 그만 가보거라. 순간 냉랭해진 분위기에 저는 당황했고 남자친구도 분위기를 풀어보려고 했지만 예비 시모는 자리를 떠나버렸어요. 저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어리둥절했죠. 이때까지만 해도 이게 우리가 결혼을 못하게 될 정도까지 커지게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죠.
남자친구는 걱정하지 말라더군요. 원래 성격이 불같으셔서 그렇다며 저를 달랬습니다. 저도 계속 결혼을 진행하기 위해선 그에게 저희 부모님이 이혼한 이유에 대해서도 알려야 했고 이야기를 다 들은 그는 자신의 어머니에게 가서 잘 말해보겠다고 했어요. 며칠 후 어머님께 잘 말씀드렸다면서 걱정하지 말고 결혼 준비하자고 하더라고요. 예비 시모들 처음 만난 이후에 찜찜하긴 했지만 더 이상 늦출 수가 없어서 결혼 준비를 진행하게 되었어요. 어느 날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 변호사식이나 되는 애라 똑똑하게 알아들을 줄 알고 긴 말 안 했는데 동훈이가 물려 터져서 너한테 말 안 했나 보구나. 난 이혼한 부모 밑에서 큰애랑 우리 아들 결혼시킬 생각이 없다. 그의 걱정 안 해도 된다는 말과 달리 예비 시모는 제가 이혼한 부모 밑에서 자랐다는 이유로 끝까지 결혼을 반대하셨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죠. 남자친구는 자신이 부모님을 설득할 수 있다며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더라고요. 그렇게 저를 달랬지만 이렇게까지 해서 결혼을 해야 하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마음이 복잡해서 일도 손에 잡히지 않고 남자친구 만나는 것조차 불편해서 잠깐 시간을 가지고 있었어요. 사무실에 제 손님이 왔다는 소리를 듣고 나가보니 그의 엄마가 서 있었어요. 내가 알아듣게 말한 것 같은데 아직도 우리 아들을 만나고 있니? 내가 이래서 안 된다고 하는 거야. 이혼한 부모 밑에서 큰 애가 무슨 가정교육이나 제대로 받았겠니? 로펌에서 아직도 가장 막내 변호사라 행동 하나하나 눈치 보면서 지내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남의 직장에 찾아와서 악담 퍼붓는 예비 시모 때문에 의도치 않게 제 개인사가 로펌 사람들에게 공개되어 버렸는데요. 내가 듣자니 너희 엄마가 바람나서 이혼한 거라면서. 예, 바람도 유전이다. 유전이라는 통계가 있어. 알아? 우리 아들이 너랑 결혼했다가 이혼이라도 하면 어쩌려고 너랑 결혼을 시키니? 정말 수치스러웠어요. 직장 동료들 앞에서 발가벗겨진 기분이었죠. 제 파혼 소식과 내 입으로도 말 못하는 개인사를 남의 입에 의해서 공개돼야 하는 건지, 그리고 그 여자의 마지막 한마디는 제가 간신히 잡고 있던 이성의 끈을 놓게 만들었어요. 아참, 너희 아빠 자꾸 나한테 전화하지 말라고 해라. 결혼 못 시킨다고 알려주려 전화했더니 그 다음날부터 집착병 환자처럼 전화를 해대네. 이혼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 그러니 너희 엄마가 도망을 가지. 저희 아빠까지 조롱하는 모습에 순간 저도 이성을 잃었어요. 예비 시모의 머리채를 잡아버렸는데요. 바깥에서 지켜보고 있던 동료들이 아수라장이 된 제 사무실에 들어와서 저를 뜯어 말려서 겨우 진정이 되었습니다. 나도 이 결혼 안 해. 너 같은 시어머니 모실 바에 내가 그냥 노처녀로 늙어 죽는 게 낫지. 이혼한 부모 밑에서 커서 그렇다고 당신 같은 쓰레기 부모 밑에서 큰 동훈 씨가 더 불쌍하네요.
직장에서 개인사가 적나라하게 드러나 버린 저는 더 이상 큰 로펌을 다닐 수가 없어 퇴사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와도 결별을 고하게 되었어요. 남자친구는 이렇게 헤어질 순 없다며 매달렸지만 더는 그 여자랑 엮이고 싶지 않았어요. 무엇보다 용서할 수 없는 건 저에겐만 그런 모욕을 한 게 아니었어요. 그 여자는 저희 아빠에게도 전화해서 이혼 가정에서 자란 아이는 며느리로 받아줄 수 없다며 딸아이 정신 차리게 하라고 쏘아붙였답니다. 아빠는 자신의 이혼 때문에 제가 이런 대접을 받고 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으셨다고 해요. 어떻게든 문제를 해결해 보고자 그 여자에게 이런저런 제안을 해봤다는데 그 여자는 저한테 얘기할 때 이렇게 집착을 하니 마누라가 바람피고 도망간 거라며 오히려 조롱을 했던 거죠. 아빠는 저에게 말도 못하고 끙끙 앓고 계셨고요. 이미 모든 걸 끝내고서야 알게 된 사실에 정말 손이 부들부들 떨렸지만 아빠가 그러지 말고 잊고 살라며 말리시는 통에 제 가슴속에 상처로 묻어두게 되었어요. 그렇게 3년이 흘렀습니다. 저도 그 일에 대한 기억이 흐릿해져 갈 때쯤 저와 아빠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준 그 여자를 생각지도 못한 장소에서 다시 보게 되었어요. 저는 변호사 5년차가 되면서 새로 취직한 로펌에서 이혼 전문 변호사로 일하고 있었거든요. 어느 날 제 의뢰인으로 온 그 여자를 한 번에 알아볼 수 있었어요. 맞은 놈은 평생 기억해도 때린 놈은 기억도 못한다고 했나요? 어처구니 없게도 그 여자는 이혼 소송을 당한 상태였고 심지어 저를 알아보지도 못하더군요. 변호사님, 이혼 전문이라고 들었습니다. 이혼하더라도 남편 재산 최대한 많이 분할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혼한 부모 밑에서 자란 저라서 결혼 못 시키겠다는 여자가 이혼을 하기 위해 나를 찾아오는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이라니 정말 속으로 실소가 나와 참을 수가 없었어요. 세상 참 좁죠. 세상에 이런 악연도 다 있네요. 아주머니가 이혼한다고 수많은 변호사들 중에 날 찾아다녀. 사실 3년 전에 저와 두세 번 만난 게 전부였던 그 여자가 저를 못 알아보는 게 어쩌면 당연하게도 했죠. 그 여자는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못 알아듣고 어리둥절한 표정을 짓고 앉아 있었어요. 그 여자에게 제 명함을 내밀었어요. 최수연이에요. 제 이름. 제 이름도 모르시죠? 기억 안 나세요? 3년 전에 당신의 결혼 반대했던 당신 아들 여자친구. 당신이 그랬잖아요. 이혼한 사람들은 무슨 문제가 있어서 하는 거라면서요. 이혼도 유전이라고 하시지 않았나? 그 여자는 그제서야 제가 누구인지 알아보는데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고는 제 생각과 전혀 다른 행동을 했는데요. 그간 다 지난 일들 말해서 뭐 하겠니? 우리가 이렇게 만난 거 보니 인연은 인연인가 보다.
나도 많이 후회했어. 우리 아들 너랑 헤어지고 아직도 여자도 안 만나고 결혼할 생각도 안 하는 것 같아서 내가 걱정이 커서 그런데. 그래서 말인데 너 동훈이랑 다시 잘해보면 안 되겠어? 제 직장까지 쳐들어와서 제 개인사까지 들춰내버린 인간이 아무렇지도 않게 다시 자기 아들을 만나보라고 하는 뻔뻔함에 제대로 팩트 폭격 날려줘 버렸어요. 내가 당신 아들을 왜 만나? 당신이 말했잖아. 이혼한 부모 밑에서 자라면 제대로 가정교육 못 받고 자란 거라면서. 당신 지금 이혼하러 온 거 아니야? 그럼 당신 아들은 이혼 안 할 것 같니? 당신 말대로라면 이혼할 남자를 내가 왜 다시 만나? 그리고 뭔가 착각하는 것 같은데 당신 과실로 이혼 소송 당해서 여기 온 거야. 당신 남편한테 빌어도 모자랄 판에 재산 분할을 도와달라고? 진짜 불륜 저지르다 걸려서 이혼 소송 변호사를 찾은 주제에 용감한 건지 멍청한 건지 재산 분할까지 요구하는 무식한 그 여자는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듯 보였어요. 나도 변호사기 전에 인간이야. 내가 어떻게 당신 변호를 하겠어. 그리고 내가 한 가지 알려줄까? 3년 전에 당신 아들 나한테 무릎 꿇고 빌면서 당신 버리고 나한테 오겠다던데. 그건 알란가 모르겠네. 항상 무례하고 뻔뻔하게 굴던 그 여자는 자기 아들이 본인을 버리려고 했다는 말을 듣고는 상당히 충격에 빠진 모습이었어요. 아무 말도 못한 채 얼빠진 표정으로 휘청거리면서 제 사무실을 나갔어요. 남편한테 버림받고 아들한테도 버림받은 그 여자 뒷모습을 보고 있자니 자업자득이라는 말이 딱 떠올라서 속이 다 후련하더라고요. 3년간 가슴속에 묻어준 답답함을 풀고 나니까 몸도 마음도 홀가분해졌습니다. 제 일도 술술 잘 풀렸어요. 변호사로서 회사에서 입지도 탄탄해졌고 만나고 있던 사람에게 프로포즈 받아서 내년에 결혼 약속까지 잡게 되었죠. 무엇보다 달라진 건 저희 아빠의 삶이에요. 저를 홀로 키우기 위해 본인의 꿈인 그림 그리는 것도 포기하고 살았던 아빠에게 얼마 전 작은 화실을 선물해드렸거든요. 다시 그림 그려보는 게 어떠냐며 제안했죠. 아빠는 분식집도 접고 매일 화실에 들어가셔서 작품 활동을 하고 계세요. 그림 그리면서 행복해하시는 모습을 보니 지금까지 제가 아빠의 삶을 뺏은 것 같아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들었어요. 저도 제 자식을 낳고 살아갈 텐데 아빠처럼 자식을 위해 살 수 있을까 생각될 정도로 아빠의 사랑은 컸습니다. 사람마다 개인의 사정이 있고 사연이 있는 건데 자신의 삶을 한 치 앞도 못 내다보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는 그런 사람들과는 아예 차원이 다르신 분이죠. 제가 행복하게 잘 사는 게 아빠에게 보답하는 길이겠죠. 아빠한테 세상 감사합니다. 이런저런 일을 겪고 두서없이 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일들만 있으시길 바랍니다.